국방부가 전략사령부령 제정안 입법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전략사령부 창설을 위한 법적 토대 마련 절차로 국방부는 전략사령부의 올해 하반기에 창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김은별 기자입니다.
21일 입법 예고된 제정안은 관계기관 의렴 수렴 및 국무회의 등을 거쳐 오는 8월쯤 공포가 되면 올 하반기 중 전략사령부 창설을 위한 법적 토대가 마련됩니다. 전략사령부령 2조에는 우리 군의 전략적 능력을 통합 운용해 적의 핵공격과 대량 살상무기 공격을 억제하고 대응한다는 전략사령부의 임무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제3조는 전략사령부의 전략사령관을 육해 공군 장성의 순환보직으로 한다는 내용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전략사령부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는 우리 군의 전략자산을 통합 지휘할 부대입니다. 전략사령부의 모체 조직인 합동참모본부 산하 핵 WMD 대응본부는 지난해 1월 창설됐고, 군은 이를 확대 개편해 전략사령부를 출범시킬 준비를 해왔습니다. 전략사령부가 창설되면 이는 국군화생방방호사령부, 국군지휘통신사령부, 사이버작전사령부, 드론작전사령부 등에 이어 합참의장이 지휘감독하는 7번째 합동부대가 됩니다. KFN뉴스 김은별입니다.